그래도 알려야 하는 거 아니야? 아무것도 모르고 당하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고.
광대 축소 수술이랑 눈밑 지방 재배치하는 걸로 하죠.
네, 선생님.
정 실장님, 김수진님 상담 끝났는데요.
네.
수술 날짜랑 비용 상담은 정 실장님이랑 하시고요.
네.
여기요.
네, 저 따라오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예.
금희 외국으로 떠난댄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금희가 외국으로 떠나다니?
준호 얘 금희한테 미련 있는 거 맞네. 맞아.
무슨 소리냐니까요?
아니 무슨 소리긴. 금희 외국으로 떠난다니까?
그러니까 갑자기 왜요? 혼자요? 아니, 여름이랑 둘이요?
아니 3시간대 여름이 친아빠랑 같이.
뭐라고요? 누가 그래요? 누가 그런 말을 했냐고요? 누가?
누가 그러긴 금주가 그러지.
처제가요?
네 처제 아니라도 자꾸 그러니 넌?
알았어요. 아, 끊어요 그만.
아, 예, 준호야. 아휴, 얘 생각보다 심각하네.